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해군 산업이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바로 ROKS Sea Dragon이라는 차세대 스텔스 잠수함입니다. 이 잠수함은 수중 패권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존재입니다. 첨단 복합재료와 혁신적인 유체역학 설계로 만들어졌으며 단순한 전쟁 무기가 아니라 한국이 해양 기술에서 우뚝 서 있음을 보여주는 미래형 엔지니어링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을 처음 보면 얼마나 날렵하고 공격적인 구조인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몸체는 깊은 메탈릭 블루 색상에 거의 수저항이 없는 매끄러운 곡선 라인을 지녔습니다. 표면의 모든 면이 광택 처리되어 있으며 레이더 흡수 코팅이 겹겹이 적용되어 수면 아래에서 보이지 않는 존재처럼 작동합니다. Sea Dragon은 소나와 열영상에서도 거의 사라지고 세계에서 가장 탐지하기 어려운 잠수함 중 하나입니다. 상징적인 dragon fin 형태의 꼬리 지느러미 안정장치와 길게 뻗은 몸체 프로파일은 시각적으로도 강렬하지만 과학적으로는 항력, 드래그을 줄이고 수중 효율을 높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엔지니어들은 국내 항공우주 디자인 전문가들과 협업해 수중 이동 시 소리조차 속삭임처럼 조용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잠수함의 크기는 아시아권의 비핵 잠수함 중에서도 가장 큰 규모에 속하면서도 정밀하고 우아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길이가 구십 미터가 넘고 오백 미터 이상 잠항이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 리튬 세라믹 배터리 셀과 공기무관 연료기술 에이아이피을 결합으로 구동되며 이 덕분에 수면으로 나오지 않고 최대 사십오 일간 잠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통상 잠수함으로는 믿기 어려운 성과입니다. 성능 면에서 Sea Dragon은 경계를 허뭅니다. 수중 최고 속도는 약 사십오 노트이며 스텔스 모드에서는 약 이십 노트 속도로 거의 감지 불가능한 진동으로 움직입니다. 고급 자기 소음 저감 시스템과 완전 전기 구동 메커니즘이 사운드 시그니처를 최소화해 적 영토 내에서도 탐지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또한 혁신적 에너지 회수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수류에서 오는 압력과 운동 에너지를 흡수해 사용 가능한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시스템으로 이 잠수함은 움직이면서 스스로 재충전까지 가능한 셈입니다. 바로 여기서 Sea Dragon이라는 이름이 진가를 발휘합니다. 바다의 에너지를 먹는 괴물과 같은 존재입니다. 잠수함 내부로 들어가면 비록 세부 사항은 기밀이지만 보고된 바로는 제어 시스템이 대한민국 최첨단 방위기술연구소가 개발한 차세대 인공지능 에이아이 프레임워크 위에 구축되어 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는 승무원의 항해, 위협 감지, 표적 고정, 에너지 관리 등을 보조해 전체 작전을 더욱 부드럽고 안전하게 만듭니다. Sea Dragon은 전술 및 전략 미사일 시스템을 모두 탑재하고 있으며 신규 해무, 해무, 순항미사일은 육상과 해상 표적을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에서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고속 수중 드론을 발사할 수 있는 어뢰관이 있으며 정찰 및 기뢰 제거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전장관리 시스템은 대한민국의 방위 위성과 연동되어 완전 잠수 상태에서도 실시간 업데이트와 글로벌 추적 데이터를 받을 수 있습니다. 편안함과 승무원 효율성 면에서도 대한민국은 인간 성능에 동일한 중요성을 부여했습니다. 내부 객실은 기후 제어가 가능하고 방음 처리가 되어 있으며 긴 작전 중 피로를 줄이기 위해 부드러운 ambient 조명이 갖춰져 있습니다. 제어 데크는 마치 우주선 같은 디자인으로 투명한 디지털 패널과 홀로그램 데이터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휘석 좌석은 고속 기동 중에도 안락함을 보장하는 진동 방지 젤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군용 잠수함이 아니라 심해 럭셔리 지휘 유닛처럼 느껴집니다. 이제 항속력과 운용 비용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과 에너지 회수 기술 덕분에 Sea Dragon은 현대 잠수함 중 킬로미터당 에너지 소비율이 가장 낮은 부류에 속합니다. 이 효율 덕분에 순찰 기간이 길어지고 유지보수 요구가 이전 세대 모델보다 약 이십오 퍼센트 줄어듭니다. 선체는 티타늄 강화 합금으로 만들어졌으며